자, 반갑습니다. 단타튜브입니다. 네, 음, 이제 금요일이죠. 금요일이다 보니까 어, 이번 주 그 관심 종목 결과들을 조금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어, 제가 일요일날 분명하게 음, 관심 종목을 다 이제 저희 공부방에 네, 올려드렸죠. 올려드렸던 부분이고, 지금 보시게 되자면 이제 저희가 그 일요일날 저녁에, 일요일 아침이죠. 아침에 올려드렸던 공부방에 어, 관심 종목 리포트입니다. 리포트 이런 식으로 피디에프 파일을 만들어서 올려드렸어요. 첫 번째 종목이 이제 금양, 뭐 포스코퓨처엠, 삼부토건, 성우하이텍, 가온칩스 이렇게 있습니다. 관심 종목에 대한 내용들까지, 네, 내용들까지 이렇게 다 올려드렸죠. 아, 그랬더니 어, 여러분들 이제 놀라지 마세요. 음, 총 누적 수익률이 백구 퍼센트의 이런 상세가 나왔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거는요, 단순하게 이제 주봉 차트로, 네, 시가 대비 고가, 아, 기준, 네, 고가 기준으로, 네, 기준가 대비 고가 기준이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음, 금양 같은 경우도 한 삼십 퍼센트 가까이 상승을 했죠. 네, 금양도 아, 삼십 퍼센트 가까이 상승을 했고, 포스코퓨처엠이 조금 약간 아쉽습니다. 얘는 이제 뭐 한 삼 퍼센트 정도, 네, 삼 퍼센트 정도 이렇게 왔고, 삼부토건 같은 경우가 이제 한 삼십육 퍼센트 정도 이렇게 상승세가 진행을 했고, 네, 그쵸. 성우하이텍 같은 경우가 이제 뭐 한 십구 퍼센트 정도, 어, 이런 상승세. 음, 다음에 가온칩스가 얘가 이제 한 십육 퍼센트 정도 이런 상승률이 조금 나왔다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어, 포스코 퓨처엠을 제외하고 나머지들은 다 급등을 했어요. 여러분들 다 급등을 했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관심 종목에 관한 리포트들, 어, 관심 종목 기준에 대해서 조금 말씀드려야 될 것 같아요. 제가 음, 메모장을 열어서 제가 어, 관심 종목에 대한 기준을 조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 자, 이렇게 보셔야 될 것 같고요. 어, 어, 그 다음에 관심 종목 기준, 기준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 어, 한 주간 핫했던 종목. 어, 이거는 뭐냐? 네, 이거는, 어, 거래대금이 강하게 들어왔던 종목. 즉 뭐냐? 이 소리는 돈이 몰렸다라는 거예요. 어, 한 주가 이슈가 돈이 몰렸다. 어, 돈이 그만큼 사람들이 여기에 많이 몰렸다. 그럼 지금 이 얘기는 뭐냐면 돈이 몰렸다라는 거는요, 여러분들 한번 생각을 한번 해보세요. 음, 잘 빠지지가 않는다라는 겁니다. 주가가. 어, 그리고 이슈들이 반드시 존재를 했던 그런 종목들. 두 번째, 어, 재료들이 반드시 존재를 했던 종목.
어. 그리고 세 번째, 음, 기술적으로 상승 초입의 차트. 아, 이게 바로 관심 종목의 기준이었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게 바로, 네. 그래서 그런 내용들을 제가 분명하게 어, 관심 종목 레포트에, 네, 분명하게 제가 올려드렸습니다. 이런 식으로. 그쵸? 네. 이런 식으로 금양, 네. 다음에 뭐 포스코 퓨처엠, 음, 그쵸? 삼부토건, 네, 성우하이텍, 이런 식으로 올려드렸어요. 그래서 이걸로 매매하신 분들은 상당히 강한 수익들이 조금 나오지 않았을까. 물론 이번 주 뭐 시장이 나쁘지 않았다, 좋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지만, 음, 이런 부분들을 제외하고도, 네, 시장에서 대장주들 위주의 어, 그러한 매수세가 조금 나오지 않았을까, 어, 수익들이 나오지 않았을까, 이렇게 말씀을 좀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이 관심 종목 리포트 이번 주도 역시나 마찬가지로 일요일에 제가 공부방에 올려드릴 건데, 공부방에 이제 들어오는 방법, 이러한 방법들을 조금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음. 자, 지금 보시면 바로 상한레이더 어플리케이션입니다. 구글 플레이스토어, 애플 앱스토어 둘 다 다운받으실 수 있고요. 어, 그 다음에 지금 보시는 영상 설명란에 제가 다운받을 수 있는 링크 올려드렸습니다. 그 링크 클릭하신다면 바로 상한레이더 어플리케이션으로, 네, 들어오실 수가 있는데, 상한레이더 어플리케이션 들어오셔서, 들어오셔서 여기 보시면 단타 포착이라고 있죠. 네, 단타 포착. 이 단타 포착에 들어가시면 공방 매매라고 있어요. 그러면 공방 신청 바로 가기가 있습니다. 네, 여기로 들어오시면 돼요. 여기로 들어오시면 신청을 하시면 바로 제가 또 공방을 안내를 해드렸는데, 어, 어제 같은 경우는 이제 케이지케미칼 매도를 했어요. 네, 이 관심 종목뿐만이 아니라, 어, 매수 타점에 나오는 종목들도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음, 이런 식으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어제는 케이지케미칼, 네, 이렇게 수익 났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어, 그 전에는 이제 서연이화, 네, 서연이화 이런 식으로 어, 뭐 팔만 사천 원, 칠만 원, 뭐 십만 원, 뭐 이만 원 이런 식으로. 그 전에는 코오롱인더, 음, 뭐 구만 구천 원, 오만 이천 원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한화오션. 네, 한화오션은 이번 주도 계속 갔죠. 한화오션 한번 볼까요? 네, 이번 주도 얘가 시가 대비해서 이십일 퍼센트, 네, 이렇게 올라갔죠. 네, 역시나 강한 종목입니다. 네, 강한 종목도 위주로 제가 알려드리고 있어요. 그 전에는 뭐 유라테크, 네, 유라테크는 이때 뭐 상한가까지 갔던 이런 종목이고, 이런 식으로 계속적으로 뭐 진성티씨, 네, 그쵸. 네, 그다음에 다산솔루에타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께 음, 공부방에 들어오신다면 어, 그 주간 관심 종목뿐만이 아니라 바로 음, 이런, 어, 실시간 매수 지점까지 공유를 해드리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늦지 마시고 바로 이 상한레이더 어플리케이션 들어오셔서, 어, 공방 신청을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공부방은요, 어, 인원 제한이 있어요. 제가 왜 그러냐면 관심 종목도 수급, 네, 문제는 없습니다. 네, 뭐 보세요. 네, 거래대금이 하루에만 터지는 게 뭐 금양 같은 경우는 오늘만 터지는 게 삼천억이 넘어갑니다. 이런 종목에, 네, 물론, 어, 모두 다 매매를 할 수가 있겠지만, 음, 모두 다 매매를 할 수가 있겠지만, 예, 어, 그렇잖아요. 네, 노력하시는 분하고 노력 안 하시는 분하고 어느 정도 차이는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공부방은, 어, 한 클래스당, 네, 어, 분명하게 말씀을 드리지만, 어, 선착순 오십 명 마감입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빠르게 신청을 하셔야 돼요. 그렇지 않는다면, 네, 그렇지 않는다면, 어, 오십 명 중에 이제 인원이 빠져야만 들어오실 수가 있거든요. 이런 부분들. 어, 선착순 오십 명, 이거를 꼭 명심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이번 주도 제가 분명하게 말씀을 드리지만 이런 식으로, 어, 둘째 주 관심 종목 리포트를 조금, 음, 이번 주도 일요일날 제가 올려드리도록 할게요. 이거는 어, 아시겠죠? 일요일날 저녁까지 올려드리도록 할 테니까 그 전까지 공방 꼭 들어오셔가지고, 네, 공방 꼭 들어오셔가지고 여러분들 모두 다, 네, 어, 관심 종목, 어, 리포트 받으시고 공부들 하시고 다음 주도, 네, 이런 누적 상승 백 퍼센트가 넘는 이런 종목들 위주로 매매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오늘도 날아가네요. 네, 눌렸다가 또, 그쵸? 네. 어, 그렇게 하신다면 여러분들 다음 주 한 주도 조금 행복한 그러한 주간이 되지 않을까, 네, 이렇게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기 때문에, 어, 늦지 마시고 다들 오셔서, 네, 어, 공방 참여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거를 오늘 장 마감이 아닌 지금 장중에 영상을 찍고 있다는 점, 이거를 조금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전 또 좋은 종목들 위주로 발굴을 해서, 네, 관심종목 리포트 작성을 하도록 할 테니까요. 여러분들 늦지 마시고 바로 이, 음, 관심 종목 리포트 꼭 받아가시길 바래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바로 이 상한레이더 어플리케이션입니다. 구글 플레이스토어, 애플 앱스토어 둘 다 다운로드 받으실 수 있다. 어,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지금 보시는 영상 설명란에 다운받을 수 있는 링크 있습니다. 어, 그 링크 클릭하셔서 다운받으시면 더 빠르실 것 같아요. 네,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한 클래스당, 네, 선착순 오십 명 마감, 어, 이렇게 된다. 이 점 꼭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에서 마감하겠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눌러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할게요.